그냥?
응. 오물이쪼물이 오물이쪼물이 네. 여러분, 오늘은 광명 저번 사과 영상에 이어갖고 더 초심으로 돌아가겠다는 마음으로 광명 일직동에 왔고요. 광명 일직동에서 지금 제일 핫한 <laughs> 놀이터를 찾아왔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직접 하나씩 체험해보고 얼마나 재밌고 익사이팅한지 한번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많아갖고 굉장히 부끄러운데 여러분들의 응원이 좀 필요합니다. 가시죠. 네, 쪼물이 앞으로 놀이터 탐방 한번 시작해볼게요. 갑시다. 여기가 놀이터 초입부인데 이 버섯 <laughs> 계단부터 이 나무의 디테일이 좀 살아있는 것 같고요. 이 소재는 플라트니스티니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거 봤을 때는 한 발자국씩 가야 돼요. 여기서부터 좀 조심해야 돼요. 추락사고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전문가가 아니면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 만 7세 이하 어린이들 조심하시고요. 시작합니다. 갑니다. 이런 것들 조심하셔야 돼요. 이 턱 높이가 안 돼갖고 일단 초입 단계에 진입하긴 했는데 일단 주변 풍경이 나쁘진 않네요. 그리고 여기 놀이터의 특성상 여기 마감 부분이 잘 돼 있는 거, 어린이들이 놀 때 다칠 수 있는, 물론 어린이뿐만 아니라 성인도 탈 수 있죠. 그런 디테일이 좀 잘 살아있네요. 갑시다. 여기서부터 그런 거 없고 한번 시전해 보겠습니다. 하고 로켓으로 내려갑니다. 갑니다. 네, 지금 미끄럼틀이 왔고요. 미끄럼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그리고 어린이들이 많아갖고 조심히 타야 될 것 같아요. 앞에 구멍 이렇고 이게 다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 같은 갑니다. 아, 대박인데? 보통 익사이팅한 게 아닌데.
제가 광명시 핫플레이스 자이언트 미끄럼틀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이까.
긴장되는데요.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Let's go.
여러분, 제가 거짓말이 아니라
죽다 살아났습니다. 진짜 여러분.
죽다 살아났습니다.
롯데월드 다닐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야생동물 발견했습니다.
한번 타보겠습니다. 도시에도 아직도 이렇게 <laughs> 동물이 있다는 게 말이 안 되고요. 일단 제가 어린이들을 위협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잡았고요. 저 안전한 곳에 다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이거 저 힘이 엄청나갖고 지금 힘을, 잠깐만, 카메라 좀 꺼주세요. 이거 지금 보통 힘이 드는 게 아니고요. 잠깐만 카메라 꺼주세요. 자, 잠시만, 잠시만. 아우, 야, 그만해. 그만하고. 그만해. 아우, 어머니? 떠오리. 아니, 찬유 형이 지금 사라져갖고 어디 있는지 지금 찾고 있는데, 여기 놀이공원이 너무 잘 돼 있어갖고 어디인지 모르겠네요. 조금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어디 있죠? 잠시만. 아! 와, 진짜 대박이네. 여기 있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숨을 공간이 있다는 거.
지금 시각 2시 55분, 1시 55분입니다.
네, 지금 이건 굉장히 익사이팅하고 재밌습니다. 그리고 이 구조물은 뭔지 모르겠는데 좀 철학적인 그런 건축물이 있는 거고, 찬유 씨 한번 쪼물이.
지금 외줄 타기 챌린지 let's go.
네, 여러분, 잠시만, 이거 좀 장난 같아 보일 수 있는데 정말 심신미약자나 어린이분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집에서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집에서는 따라하지 마십시오. 마지막 챌린지 갑니다.
Let's go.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조금 <laughs> 마지막이 생일 수도 있다라는 거를 좀 생각이 들고, 다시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된 거죠?
첫 번째 실패긴 한데 제가 좀 더 수련을 해서 다음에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놀이터가 아, 진짜 힘든 일입니다.
옛날 놀이터 같지 않아요?
옛날 놀이터는 상상도 못하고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든 마음, 그리고 집에 어디 멀리 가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으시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집 앞에 놀이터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요즘 핫한 롯데 듬뿍 소고기 고추장 먹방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힘들게 구했는데 제가 아침에 한 3시간 정도 줄 선 것 같아요.
여기로 가시죠.
이야, 이 포장부터 좀 다르네요. 여러분, 제가 입으로 내는 소리가 아니라 눈이 튀어나와서 나는 소리입니다.
<laughs> 맛이 좀 어때요?
사실 이게 특이한 맛은 아니잖아요? 고추장 불고기라는 게.
네네.
근데 약간 달리기 30년에서 거의 걷고 있는데 뛰는 것 같은 느낌.
와, 역시 표현력이 장난 아니.
거의 득도의 경지에 이르렀다는 느낌이죠.
근데 옆에 폭죽 떴고요. <laughs> 조심하겠습니다. 일직동에 공원을 왔고요. 공원 탐사, let's go.
여러분, 이런 민들레를 보시면 꼭 날려줘야 하는 것이죠. 평화의 씨앗이 되어 곳곳으로 퍼져서 평화로운 평화 한반도 만들고 노동 해방하는 컨텐츠 꿈꿉니다.